우리 기독교는 찬양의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찬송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성도의 본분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찬송을 기뻐하시고 찬송 중에 임재하시고 찬송 중에 능력을 보이십니다.
아멘. 아멘.
현대는 전파 매스미디어에게 온통 순수 음악을 상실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교회가 좀 더 순수하고 꾸밈없는 소박한 찬송을 부를 수는 없을까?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뜨거운 감사의 찬송을 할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늘나라의 찬양을 이상으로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믿음의 선배들이 남기신 시와 찬미를 질적으로 귀하게 활용하여 받기를 원하는 삶에서 드리는 삶으로 전환을 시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멘.
아, 이 시간 몇 편의 찬송을 사실은 해설과 함께 엮어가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자 합니다. 에, 그런데 제가 잘못해서 짐을 놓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찬송 낭독, 이제 해설을 낭독을 하고 그다음에 찬송을 합니다. 그 찬송이 어떻게 작곡되어졌는가, 그리고 작곡가의 동기와 배경을 해설과 함께 이렇게 낭독하면서 찬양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걸 제가 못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냥 찬송을 세 곡을 하겠습니다.
아멘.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